오늘은 이제 이 김치찌개를 끓여놓은 지 3일째인데 집에서 혼자 먹다 보니까 계속 남아요. 남아서 끓이고 끓이고 그러다가 이제 고기를 사와서 다시 넣고 그렇게 해서 또 끓이고 다른 반찬 없이 그냥 먹어요. 귀찮아. 그래서 남자들이 만약에 뭐 혼자 되고 총각이 냄새나고 또 그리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귀찮아요. 요리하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모르겠습니다. 옛날에 식당도 해봤지만 아무 의미 없고 귀찮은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귀찮아요. 뭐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야 돼요. 누군가를 만나야 되고 그래야 좋은 음식을 먹게 되고 또 내가 또 누군가를 초대하면은 그걸 좋은 음식을, 좋은 음식이라기보다는 좀 다양하게 자기 솜씨를 발휘하든지 인터넷에서 백종원 레시피를 다운받아서 하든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그 분들이 다 와달라 그래갖고 갔더니 그 기계를 지금 없어요. 근데 빌려달라 그래갖고 하루 한 일주일 안에는 내가 찾기 힘들 것 같아요. 너무 좋대요. 너무. 자기들 써보고 또 뭐 사든지 말든지 하겠죠. 이게 모든 일이 인위적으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자기가 필요한 사람들이 연락이 옵니다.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영업이 다 그렇대요. 옆에 있는 사람부터 팔 수 있을 것 같아도 보험도 마찬가지거든요. 우리 가족들부터 바로 팔 수 있을 것 같아도 절대 안 그래요. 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제일 힘들대요. 친구들, 지인들, 친척들 제일 힘들대요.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을 저기 책에도 또 읽어봤고 유튜브에도 챗GPT 통해서라도 들어봤는데 이유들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가까운 사람이 더 힘들다, 영업하기 힘들다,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또 오늘은 전화가 오잖아요. 와서 그거 좀 가져와서 보여줘봐, 내가 한번 써보게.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.
그런 사람들이 많게 만드는 게 영업 전략이고 가장 최고의 영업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혼자 끓여놓은, 3일 전에 끓여놓은 김치찌개를 또 먹고 있습니다. 또 고기가 들어오면 다시 넣고, 이거는 뭐 상하지도 않아요. 또 끓이고 또 끓이고, 그리고 끓이면 끓일수록 맛이 더 좋아져요. <laughs> 내일은 제가 택시 운전을 해요. 내일부터. 택시도 보니까 시험을 쳐야 돼. <laughs> 시험도 택시 운전 자격증 시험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적성검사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. 적성검사 이게 또 적합 부적합으로 떨어지니까 실시간으로 바로 그냥 그게 또 현장에서, 그리고 그것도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래 어쨌든 해서 내일부터 그걸 할 겁니다. 택시 운전도 하고 해서 어떻게든 이 순간을 벗어날 겁니다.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